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름철에 달콤한 과일을 먹고 싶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과일, 바로 복숭아 아닐까요? 달콤한 향기와 부드러운 과육, 그리고 한 입 베어 물면 주르륵 흘러내리는 그 달콤한 과즙. 상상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이지 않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복숭아를 그냥 달고 맛있는 여름 과일로만 알고 계신데요. 사실은 우리의 건강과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특히 중장년층인 우리 세대에게 복숭아는 정말 귀한 보약과도 같은 과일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복숭아의 놀라운 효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아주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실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복숭아는 사실 역사가 굉장히 깊은 과일입니다. 중국 고대 기록에 따르면 3000년 전부터 재배되었다고 하는데요. 불로장생을 상징하는 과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 궁중에서 임금님께 진상할 정도로 귀한 과일이었지요.
Önceden benim vardı bir fidandı göremedim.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연구에 따르면 복숭아에는 비타민C, 비타민 A, 식이섬유, 칼륨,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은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헉, 이렇게 작은 과일이 이렇게나 많은 영양을 가지고 있다니 놀랍죠? 그럼 복숭아의 효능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피부 건강 개선입니다. 복숭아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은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서울대학교 피부과 연구팀에 따르면 복숭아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피부 수분도가 증가하고 주름 개선 효과도 나타났다고 해요. 두 번째는 장 건강 개선입니다. 복숭아는 수분이 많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아주 탁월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장 운동이 약해지면서 변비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복숭아 한두 개만 드셔도 훨씬 편안해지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혈압 조절입니다. 복숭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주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고혈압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복숭아가 아주 좋은 이유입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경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 복숭아의 항산화 성분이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해 면역세포 활동을 활발하게 만든다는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복숭아가 달아서 살찔 것 같은데요? 하고 의문 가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복숭아는 수분 함량이 88% 이상으로 칼로리가 낮은 편입니다. 100g에 약 40칼 정도밖에 안 되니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눈 건강에 좋아요. 복숭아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노화 방지입니다. 복숭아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카테킨 성분은 세포 노화를 늦춰줍니다. 충북대학교 식품영양학 연구팀 실험에서 복숭아 추출물이 피부 세포의 산화를 억제한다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간단히 말해 복숭아는 우리 몸을 젊게 만들어주는 과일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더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플레인 요거트. 두 번째, 아몬드. 세 번째, 귀리. 네 번째, 녹차. 다섯 번째, 리코타 치즈. 이 조합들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반대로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고당도 아이스크림. 두 번째, 탄산음료. 세 번째, 튀김류 음식. 네 번째, 과도한 알코올. 다섯 번째, 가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케이크. 혹시 지금까지 이렇게 드시진 않으셨나요? 오늘부터는 조금 조심해 주세요. 특별히 주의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첫째, 당뇨 환자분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로 제한하세요. 둘째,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 껍질의 털 때문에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니 껍질을 벗기거나 잘 씻어 드셔야 합니다. 셋째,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복숭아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딱딱한 복숭아는 상온에서 하루 정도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었다 뺐다 하면 금방 상하니 꼭 먹을 만큼만 꺼내 드세요. 껍질을 깎아놓은 복숭아는 금방 색이 변하니까 레몬즙을 살짝 뿌려두면 색 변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복숭아 씨앗은 절대 깨물어 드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달콤한 선물, 복숭아의 놀라운 건강 효과와 주의사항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복숭아는 피부 건강, 장 건강, 혈압, 면역력, 체중 관리, 눈 건강, 노화 방지까지 정말 전천후 과일이었죠. 하지만 당뇨나 알레르기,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복숭아 경험담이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가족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건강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